쉬운 영어 쉬영.
여기서 너를 봐서 놀랐어. 이 문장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우리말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 놀란 거예요? 내가 놀란 거겠죠? 그래서 I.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놀랐다? 놀라다는 놀란 상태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놀란과 이다가 합쳐진 말입니다. 나에 맞는 이다는 am인데 내가 놀란 거니까 시제를 과거로 씁니다. 그래서 was. 자, 그럼 이 문장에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없습니다. 보어 있을까요? 내가 어떤 거예요? 놀란 상태인 거죠? 놀라게 하는 거면 surprising, 놀라게 된 거면 surprised. 내가 놀라게 된 거니까 surprised. 자, 그럼 부사 중에 장소 있나요? 어디서 놀랐어요? 없습니다. 부사 중에 방법, 어떻게 놀랐어요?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언제 놀랐어요? 없어요. 부사 중에 이유 있을까요? 왜 놀랐어요? 여기서 너를 봐서. 이렇게 부사가 길 때는 이 안에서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부사 중에 이유 안에 주어, 누가? 없습니다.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보다라는 동사가 있네요. 보다는 see, 봐서, 뭐뭐 하다를 뭐뭐 해서, 뭐뭐 하니까로 바꿀 수 있는 방법, 동사 앞에 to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o see. 자, 그럼 see의 목적어 있나요? 누구를 보는 거죠? 너를, you. 부사 중에 이유 안에 보어 없고, 부사 중에 장소 어디서 봐요? 여기서 보는 거죠. 여기서는 here. 자, 그럼 여기서 너를 봐서 놀랐어. 이 문장 영어로 말하면 I was surprised to see you here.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